요 상태가 지금 쇼바가 이제 작업을 하다가, 그러니까 쇼바를 잠근 상태에서 작업을 하다가 평지로 나온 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제 쇼바가 잠금 장치가 돼 있다, 돼 있는 거죠, 지금요. 지금 잠금 장치가 돼 있기 때문에 풀리질 않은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로다가 있다고. 그러면 요 상태에서 쇼바 풀림을 스위치를 딱 집어넣으면은 육 더블 같은 경우에는 이쪽 그 조수대 쪽에 있는 그 타이어가 천천히 내려와요. 이렇게 싹. 근데 삼 더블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 쾅 하고 떨어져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 이, 이쪽 조수대 쪽 바퀴를 유심히 잘 보시라고요. 쇼바가 쾅 하고 풀리면서, 쇼바가 풀리면서 쾅 하고 뚝 떨어진다고, 이쪽 바퀴가. 그러면은 이 대후, 이 저 가운데 있죠. 가운데 축 연결한데 거기에가 무리가 가갖고 동영상에도 가끔씩 가다 나오는 게 있어요. 거기가 깨져 버린다. 이게 빈 거였을 때는 좀 덜 하겠지만은 앞에다가 뭐 버켓에다가 뭘 잔뜩 놓든가, 그렇지 않으면은 뭐 지게발로 해갖고 뭘 들었다든가 했을 때는 무게가 앞에 쏠려서 쾅 떨어지고 그 충격이 대단하겠죠. 그거를 완화시켜주는 방법, 천천히 떨어지게 하는 방법. 그렇게 뭐 정확하지는 않겠지만은 천천히 떨어지는 방법. 저도 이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걸 달았더라고요, 저기다가. 그래서 저도 그거를 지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일단은 이쪽 조수대 쪽 바퀴가 쾅 하고 떨어지는 걸 실감 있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셨죠? 이게 대단한 겁니다. 충격이 만만하지가 않아요. 요 속에, 요 속에 컨트롤이 있어요. 그러면, 아, 그거 내가 이제 요걸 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설명을 드릴게요. 요게 컨트롤이에요. 요게 이제 이쪽 쇼바하고 저쪽 쇼바하고를 이제 균형을 잡아주는 그런 장치지, 이게요. 그리고 요게 요, 요 파이프가 유압 공급 라인, 요 파이프가 여기 컨트롤 속 안에 밸브를 열었다 닫았다 해주는 그 공, 유압 공급 라인이죠.